제429회 국회 정기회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민주당이 오늘 소위에서 결국 헌재법 개정안, 저희가 추미애 위원장께서 발의한 헌재법 개정안을 계속 계류하기로 했습니다. 결국 위헌을 위헌으로 덮으려는 시도에 대한 위헌성 논란이 계속되면서 민주당이 숨고르게 들어간 것입니다. 저희가 이미 지적한 것처럼 내란특별재판부는 설치 자체가 위헌이고 그 내란특별재판부 설치에 따른 위헌법률 심판 청구를 예정하고 그와 관련된 헌재에 관련된 법을 개정하려는 것이 오늘 논의되는 헌재법이었습니다. 헌재법 개정안이었습니다. 저희로서는 민주당이 위헌을 위헌으로 덮는 것은 결국 계속적인 위헌 논란이 될 것이고 그것은 국민들도 승복하기 어려운 그런 제도라는 것을 지적했습니다. 단순히 헌재법 개정안에 대한 계속 심사만이 아니라 저희는 내란 특별재판부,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에 관한 법안 개정안을 조속히 철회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 위헌성을 줄이겠다고 했는데 아무리 위헌성을 줄여도 위헌은 위헌입니다. 더 이상 이 내란 특별재판부에 연연해 하지 말고 이 부분에 대해서 즉각 철회할 것을 요청합니다. 오늘 법원의 판사회의에서도 이 부분의 위헌성, 사법부 독립성 침해를 지적했습니다. 그것이 민주당이 오히려 국민들의 이런 입법을 통한 갈등 증폭, 그리고 입법을 통한 그 위헌 입법을 통한 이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를 침해하는 것을 스스로 이제는 물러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각 철회할 것을 요청합니다.
네, 오늘 2시부터 지금까지 1소위를 진행했습니다. 오늘 세 건의 법률안에 대해서 심사를 했고 한 건을 처리했습니다. 말씀드리면 첫 번째 헌법재판소법을 심사를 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헌법재판소법은 위헌법률 심판 제청이 되더라도 내란죄, 외환죄와 관련해서는 재판이 정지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신설하는 개정안입니다. 이 안건에 대해서는 지난 회의 때도 한번 토론이 있었고 오늘도 두 번째 토론과 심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리하지 않았고 다음 소위 때 다시 논의하기로 계속 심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급심 판결문에 대한 공개. 저희 민주당에서 사법개혁 안으로 발표했던 하급심 판결문에 대한 공개와 관련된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논의했고 이 개정안은 통과시켰습니다. 이 개정안에 대해서는 법원과 법무부도 찬성을 하고 있는 입장이어서 법원과 법무부의 의견들을 다 종합 반영해서 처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인권적 국가범죄 시효에 관한 특례법을 심사했고 이 법에 대해서는 오늘 처리하지 않고 계속 심사하기로 했습니다. 대표적인 국가폭력 범죄들에 대해서 공소시효를 배제하고 한편으로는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도 배제하는 것이 주요 내용인데 구체적인 적용 범위와 소멸시효 배제의 대상에 대한 범위 같은 것들을 조금 더 심도 있게 논의하기 위해서 다음 회의 때 결정하기로, 논의하기로 이렇게 계속 심사로 남겨두었습니다. 네, 이 정도로 오늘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네네.
그 헌재법은 원래 오늘 전체회의까지 통과를 시키시는 계획으로 제가 들었는데 계류되게 된 배경이 하고요. 그다음에 하급심 판결문은 처리가 됐는데 여야 합의로 처리가 된 것인지.
네, 일단 헌재법은 헌법재판소에서 의견을 제시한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내부 논의를 조금 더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종국 재판도 정지되느냐 되지 않느냐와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위헌법률 심판의 기간을 1개월로 한정하느냐 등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신중 의견 등이 있어서 그 부분을 저희 내부적으로 더 토론할 필요가 있다라고 봐서 오늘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처리했던 법은 공식적으로는 여야 합의 처리가 됐고요. 다만 이 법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일부 이견들은 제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내란 전담 재판부 법 같은 경우에는 수정이 필요하면 법사위 단계에서 수정하시는지 아니면 본회의 처리 수정 없으시는지.
네, 저희 법사위는 이미 처리를 해서 저희 손을 떠난 법입니다. 그래서 수정 여부도 저희가 결정할 문제는 아니고 그것은 이제 당 지도부와 원내대표단이 결정할 문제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수정을 한다라고 하면 그것은 원내대표가 본회의에서 수정안을 내는 방식이 통상적인 방식이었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현재 기준으로는 수정을 한다 안 한다라는 결정된 게 전혀 없고 저희는 저희 법사위에서 처리된 안건이 이미 당 지도부와 원내대표단과 충분히 논의하고 서로 합의해서 결정을 하고 통과시킨 법입니다. 그리고 위헌성에 대해서도 법사위에서 충분히 검토를 해서 위헌성이 없다라고 판단되는 수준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각에서 위헌 시비를 걸 수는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그런 가능성은 여전히 있지만 그 위헌 시비 가능성이 때문에 이 법에 대해서 어떤 근본적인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은 이 법의 처음 출발점을 망각하는 주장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우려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